지금 사용할 제품은 이제 기온의 프랩이라는 제품인데요. 자, 이제 광택을 낸 후에 마지막에 유막을 제거하기 위해서 유리막 코팅을 올리기 바로 직전에 마지막 작업입니다.
지금 쓰는 제품을 사용하면은 유막이 완전히 제거가 되나요?
유막도 완전히 제거될 뿐만 아니라 정전기도 발생하지 않아서 유리막 시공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을 만들어 주고요. 꼭 유리막 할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prep 제품으로 정전기 방지 또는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프레시 지나간 자리가 되게 선명해지는데 왜 선명해지는 거예요?
이제 물방울 자국이나 이런 것도 확실하게 제거가 되고요. 유막뿐만 아니라 완전한 먼지 제거를 위해서 되기 때문에 도장면도 확실하게 선명하게 보이는 거죠.
그런데 그 기온 쿼츠사의 유리막 제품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은 한국에서 인증을 확실하게 거친 회사는 기온 쿼츠사밖에 없고요. 일단 H9 경도 테스트도 테스트한 회사가 기온 쿼츠사밖에 없고요. 누구나도 이제 믿을 수 있는 기온 쿼츠사라서 택하게 됐고요. 앞으로도 기온 쿼츠사의 제품으로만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아래에 놓여있는 제품이 이번 유리막에 사용될 제품인가요?
네, 유리막에 사용될 제품이고요. 이 기온 쿼츠사에서 유리막 시공을 할 수 있는 유리막 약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사용할 이 약품의 특징은 이제 색깔, 이제 도장면의 색상이 더욱 더 진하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케미컬로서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유리막 제품이고요. 이 Q2 라인에서 Q2 프라임이라고 하는 이 작은 유리막 액체와 이제 SiO2 규소가 들어있는, 그거를 경화시킬 수 있는 경화제인 큐어 큐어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발수가 될 수 있도록 마지막에 경화를 더 잘 되게 해주고 있고요. 이 하나를 사면은 이 조그만 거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일반인도 구매해서 시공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현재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은 구매를 할 수 없고요. 이제 사업자는 별도 문의를 하셔야 되는데 기온 커츠사와 이제 교육을 받으신 분들만 시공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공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유리막 코팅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환경적인 제약이 있을까요?
환경적인 제약이 있다고 하면은 먼지가 좀 없는 곳에서, 그리고 또 작업에 방해되지 않을 그런 환경에서 하는 것이 좋고요. 가장 이제 일반인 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것들은 온도. 온도가 너무 춥거나 이제 습도가 너무 높으면은 이제 유리막의 퀄리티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방향을 한 방향으로만 쓸어 내리듯이 하는데 이유가 있나요?
최대한 빈 공간이 없도록 한쪽 방향으로 쓸어내리고 있는 과정 중이고요. 다시 한번 이제 좌에서 우로 바둑판 모양으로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유리막 시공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이제 빈틈이 최대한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빈틈이 생기다 보면은 나중에 추후에 그 빈틈으로 인해서 결정들이 떨어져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쉬운 작업이 아니군요.
이제 교육을 받아야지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품이 지나간 자리가 굉장히 색감이 진해지고 있어요.
이것들은 이제 앞으로도 유지될 색감이고요. 이제 캔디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그런 특성이 있는 프라임 제품의 특성이 바로 이제 색상이 이런 식으로 진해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리막을 하게 되면 장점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가장 큰 장점으로서는 이제 방호성. 방호성이라고 하면은 이제 오염으로부터 노출되지 않을 수 있는 거고요. 노출되더라도 최대한 이제 쉽게 오염을 제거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경도가 높아지게 되는데, 경도라고 하면은 이제 단단해진, 이제 우리가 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스톤 칩이 날라오거나 뭐 어떤 거에 부딪히더라도 도장면이 파이거나 이제 그런 것으로부터 최대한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유리막 제품에도 종류가 많은가요?
이제 제품의 종류 라인, 뭐 기온 코츠사의 Q2 라인 안에도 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캔코트 제품도 따로 있고요. 모스 플러스, 듀라비드, 이제 각각의 특성이 조금씩 다른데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제품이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저희가 주로 사용할 제품들은 프라임 제품으로서 이제 시공 후에 유지 기간은 2년 정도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지 기간이 기네요.
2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년 후에는 또 다시 한번 도장면을 확인한 후에 재시공을 할 필요도 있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진해졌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프라임의 특징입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고 있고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색감이 굉장히 깊어지고 진해 보일 수 있는 효과를 가져다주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게 1회 시공으로 끝나는 건가요?
단순 1회 시공으로 끝나는 건 아니고 제가 판단을 한 후에 최대 3회까지 시공을 하기도 합니다. 3회 이상은 하지 말라고 이제 회사에서 권하고, 기온 코츠사에서 권하고 있고요. 정도에 따라서 최대 3회까지 시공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 도포를 한 곳을 닦아내겠는데요. 처음보다도 색깔이 아주 짙어진, 아주 깊어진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또 카메라 지금 촬영하는 영상상으로도 지금 색감이 많이 깊어진 게 표시가 나요.
네, 육안으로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고요. 차주분도 이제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색깔로 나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거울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유리막 시공을 하면 만족도가 굉장히, 굉장히 높겠어요.
네, 유리막 시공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이야 보이는 것은 이제 색깔의 이제 깊이 이 정도만 보고 계시지만은 이제 오토바이의 특성상 주행을 하다 보면은 튈 수 있는 잔돌, 잔 튀김들이 그런 것들조차도 생기지 않기 때문에 추후의 만족성도 굉장히 크고 시공 후의 만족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유리막 시공을 한번 해보신 분들은 꾸준하게 새로운 차량을 가지고 오실 때마다 유리막 시공을 문의해 주시고 있지요.
색감이 그냥
확실히 그러니까 뭔가 약간 이렇게 가벼운 느낌에서 약간 묵직한 느낌을 나네요.
묵직하네. 맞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도장면이 묵직해져. 그리고 이제 오염물질 딱 묻은 뒤에 세차할 때 표시가 딱 나.
아, 완전 거울감.
만약에 흙탕물이 이렇게 딱 튀어 있잖아.
네.
그냥 건으로 싹 밀면은 다 나가. 잔여물이 잘 안 나와.
뭐지?
매물이에요?
아니요, 저 유리막 시공하고 있어요.
아, 퐁퐁한 친구들.
지금 하는 작업이 뭐죠?
지금은 이제 유리막 코팅의 마지막 작업으로 볼 수 있는 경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용하고 있는 케미컬은 기온쿼츠사의 큐어고요. 큐어의 특징은 이제 마지막 경화를 잘 시켜주면서 초발수 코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초발수 코팅이라면 일반 발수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나요?
눈으로도 확실하게 확연히 차이가 날 만큼 초발수 코팅이라는 것은 정말 말 그대로 초발수 코팅이 되는 것이고요. 일반 발수 코팅도 발수 코팅이 안 된 것과는 차이가 나겠지만은 또 한 번 더의 초발수 코팅은 더욱더 큰 차이를 느끼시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지금 시공이 끝난 후에 이 발수력 테스트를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차량으로는 지금 당장은 어렵고요. 최소 일주일 이상은 세차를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보여드리기 어렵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다른 차량으로.
일주일 동안은 차 세차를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네, 그렇게 일주일간은 이제 물이 닿지 않도록 이제 회사 측에서 권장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이렇게 바르면 끝인가요?
발라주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제 마이크로파이버로 한 번 더 극세사 천으로 한 번 더 닦아주면 됩니다.
일반 극세사를 사용해도 관계가 없나요?
일반 극세사보다는 이제 기온커츠사에서 나온 권장하는 파이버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유가 왜 그러죠?
아무래도 이제 일반 극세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잔털 같은 미세 먼지들이 빠지게 돼서 이제 잔상이 남을 수 있지만은 기온커츠사 같은 경우는, 커츠사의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잔상이 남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기온커츠사의 마이크로파이버를 사용하실 것을 권장하여 드립니다.
진리의 유리막 코팅이야? 야, 진리의 세차 해가지고 만들면 되겠다. 그치?
아, 저 원장님이 그렇지 않아서 세차에 질이 있는 분이죠. 그대로 여자친구.